블록체인 백과사전 불백.
불백.
<laughs> 이게 뭔지 이거 다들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게 뭘까요? 이걸 모르신다면 아직도 저희가 블록체인 키워드 100개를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1, 0, 0, 100개라는 뜻입니다.
네, 00 해서 불백입니다.
네, 왜 이렇게, 네, 그래서, 네, 네, 그러게요.
네, 제가 나름 열심히 한번 지어봤는데 귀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하냐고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벌써 저희가 20번째, 네, 네,
이제 거의 막바지 끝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달려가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좀 지식이 차곡차곡 쌓이셨나요? <laughs>
쌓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저의 소개는, 네, 저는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홍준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블록체인의 모든 것을 읽어주겠다. 아나운서 정애란입니다.
네, 오늘 애란님 또 3개의 키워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중요 키워드죠.
시원하게 중요 키워드입니다. 네, 많이 들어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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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쇼, 네, 네,
ICO 그리고 IOU, 사이드체인입니다. 먼저 ICO, 아쇼라고 하죠. <laughs> 크라우드 펀딩의 일종으로 새로운 암호화폐를 만들기 위해 불특정 다수의 투자자들로부터 초기 개발 자금을 모집하는 행위를 말한다. 새로운 암호화폐를 만들게 된 동기, 목적, 운영 방식, 전망 등의 내용을 담은 백서를 발행하고 초기 투자자를 모집한다. ICO를 통해 투자한 자금은 해당 암호화폐가 발행되기 이전이라도 ICO를 맞죠?
네, 아, 네, 네,
IOU를 통해서 회수할 수 있다. 그러나 무분별한 ICO로 인해 투자금을 날리는 피해자가 생기는 부작용이 있다. ICO를 빙자한 다단계 금융사기 사건이 적발되기도 했다. 주식을 공개함으로써 운영 자금을 마련하는 기업 공개 IPO와 비슷한 자금 조달 수단이지만 그 방식은 다르다. IPO와 또 ICO 여러 개 나와요.
네, 아, 그러게요.
어떤 걸까요? 네.
ICO도 잘 모르겠는데 IPO까지 나와서 헷갈리시죠?
네.
그래도 일단 애란님 ICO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처음으로 코인을 발행하는, 네, coin offering, 코인 발행하는,
네. 그렇죠. 예. 예, Initial Coin Offering. 처음, 그러니까 코인을 공개하고 발행하고 그거에 대한 어떤 네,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이제 돈을 받는 거죠.
기회를 주는, 네.
근데 정확히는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ICO는 코인을 예를 들면 애란님이 애란 코인을 하나 만든 거지.
네.
예, 애란 코인을 하나 만들어서 네, 좋겠죠.
네. 좋겠다, 그러면.
100만 개를 만들어서 이게 100만 개인데 하나당 1원이에요. 그러면 네, 100만 개를 저희가 드릴 테니까 100만 원 주세요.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당 1원이라 그러면. 근데 보통 그렇게 해서 원래는 원화, 우리나라 돈으로 해야 되는데 실제 ICO를 할 때는 이 암호화폐의 기축통화라고 하는 이더리움. 네, 그래서 애란 코인을 만들었으면 우리 애란 코인은 미래에 예를 들면 뭐 방송이니까 방송으로 뭐 활용이 되고 이렇게 부가가치가 높아질 거고 뭐 저의 팬들에게 팬심을 자극할 수 있으면 막 이런 걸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내용들을 잘 넣어서 내용을 했더니 진짜 팬이 될 만한 사람이나 관심이 있는 분이 아, 나는 애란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겠다. 그럼 미래 가치가 높아질 것 같다. 이 아나운서가 성장하면 이 코인도 같이 성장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 이더리움을 내고 애란 코인을 가져가는 거죠. 근데 예를 들면 본인이 이제 발행 주체라고 하면 본인이 이더리움 한 개당 나의 애란 코인을 몇 개로 바꿔줄 건지 이런 거를 다 설정을 해놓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설정을 해놓는 거를 아까 얘기한 화이트 페이퍼 백서에다 잘 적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우리의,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본인의 성장처럼, 예.
본인이 다 지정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다 지정할 수 있고 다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거고, 그런 내용들을 잘 작성을 해서 이거는 앞으로 이런 부가가치를 낼 거고 이런 token economy를 만들어낼 거고 해서 미래가치가 높기 때문에 지금 사는 게 당신한테 유리할 거다. 왜냐면 주식도 쌀 때 사놓으면 같이 올라가면은 돈 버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ICO를 하는 것도 결국 미래에 이 코인이 혹은 이 토큰이 혹은 이 생태계가 더 성장할 거라고 믿는 사람이 이제 그 자기의 원래는 돈을 내고 정확히는 이더리움을 내고 이제 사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게 비슷한 행위가 크라우드 펀딩이 있어요.
네.
크라우드 펀딩 들어보셨죠?
아, 크라우드 펀딩. 네네네. 그게 어떤 건가요?
크라우드 펀딩은 간단히 얘기하면 그것도 알아두시고 하면 되니까, 크라우드 펀딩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암호화폐를 쓰는 게 아니라 그냥 <clears throat> 일반 화폐를 가지고요.
네.
예를 들면 뭐 애란님이 무슨 손재주가 되게 좋아서 무슨 예쁜 공예품을 만들었는데 이 공예품을 지금 한 5개밖에 안 만들었는데 내가 앞으로 몇 달 동안 열심히 해서 500개를 만들 거야. 500개를 너희한테 팔 거니까 이 한 개당 얼마니까 먼저 돈을 내주면 원료비랑 우리가 사야 되니까 그걸 가지고 뭐 팔아서 나중에 만들어 줄게.
음.
원료비를 주면. 그렇게 해서 이제 500개를 설정하고 뭐 돈을 받는 방식, 이런 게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ICO도 어떻게 보면 큰 의미에서는 이 크라우드 펀딩의 한 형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ICO를 하는 입장, 예를 들면 애란님이 만약에 ICO를 한다면 본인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돈을 받으려면 자기가 돈을 수익을 내서 벌거나 아니면 자금 투자 유치라 그래서 투자 유치를 하잖아요.
네.
벤처 회사들이 투자 유치라는 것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ICO라는 형태가 생겼기 때문에 굳이 벤처 capitalist나 이런 분들을 찾아가지 않고 그냥 ICO를 함으로써 자금 조달할 수 있는 새로운 자금 조달의 방법이 생긴 거고, 이 자금 조달의 방법이 기존의 VC나 이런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받는 것보다 좀 더 어떻게 보면 투자를 받으려는 입장에서는 편안하고 효율적이라는 거죠.
네.
왜냐하면
개인들에게 더 이익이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어딜 찾아가지 않아도 되고 내가 그냥 직접 하겠다고 생각한 거를 잘 정리해서 올리면 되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ICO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거고 자금도 많이 몰리고, 대신 이제 애란님 같은 경우에 혼자 하긴 되게 어렵죠. 왜냐면 기술적인 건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기술을 도와줄 사람들을 뽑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팀을 만들고 그 팀이 아까 화이트 페이퍼 백서를 같이 쓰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 가치가 이렇게 높으니까 이걸 사주세요 라고 하는 행위가 크라우드 펀딩의 한 종류인 ICO다.
음.
그리고 ICO는 Initial Coin Offering의 약자다 정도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뭐 무슨 1인 개인 기업 이런 거 같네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런 거랑 비슷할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또 이게 다단계로 빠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오, 그거는, 네네.
네, 네, 그 말, 네. 아, 무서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로 애란님 같은 분이 코인을 만들겠다라고 하면 그 취지는 좋으나 만들 수 있는 기술도 없고 능력이 없잖아요.
네네. 네.
그런 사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나 의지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하는 게 보통 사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사기 코인이 된다, 뭐 사기에 빠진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token economy라는 게 들여다보다 보면 늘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그 피라미드처럼 마치 내가 누구 데려오면 또 돈 줄게, 또 데려오면 줄게, 그런 거는 결국은 밑으로 갈수록 피해가 커지잖아요.
많이 된다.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과 유사한 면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불백을 보고 뭐 쫄불을 보고 불새를 보고 블록체인에 대해 비즈니스에는 충분한 이해를 하고 투자를 하더라도 해야 된다.
네. 네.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 정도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두 번째 키워드는 IOU입니다.
네. 네.
IOU는 IOU의 <laughs> 약자로 맞네요.
<laughs> 네.
<laughs> 아직 상장되지 않은 일정량의 코인을 미리 사고 파는 것을 말한다. 코인 발행 측과 거래소 측 사이의 합의를 통해 일정량만이 유통된다. 거래소가 발행 측과의 합의를 통해 미래 발행량의 일부를 매매할 수 있도록 하거나 거래소가 실제로 ICO에 참여한 물량을 풀어 <laughs> 미리 <laughs> 오늘 좀 안 되네요.
미리. 예.
<laughs> 미리 거래할 수 있도록 한다.
네네네네.
물론 IOU에서 보유한 물량은 실제 물량이 시장에 풀릴 때 1대1로 교환이 된다. 아, 네.
네. 그건 지금 이거는 예를 들면 읽으신 대로인데요.
IOU.
결론적으로는 원래 전체 물량 중에 일부 물량에 대해서, 근데 이제 여기서 알아셔야 될 거는 ICO라는 걸 통해서 이제 자금을 모집하고 나면 그 다음 절차로 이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은 이제 거래소에 상장한다는, 예를 들면 아까 애란 코인이 나왔는데 뭐 이제 애란 코인을 나눠주고 이더리움을 받았는데 그 애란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데가 없으면 그냥 집에 가지고 있는, 혹은 정확히는 집이 아니라 내 이 전자 노트북이나 PC 상에서만 그냥 확인만 되지, 서로 나도 본인도 그냥 애란 코인을 산 사람이다, 그리고 저도 관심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거래할 수 있었는데 그걸 못 하잖아요.
네. 네네. 네. 음. 네네. 아무 못하죠.
그래서 이제 거래소의 상장이라는 걸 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거래소 상장 절차를 보통 거치게 되는데, 거래소 상장을 하기 전에 이제 전체량 중에 일부에 대해서 합의가 되면 사고 팔고 할 수 있도록, 코인을 발행하는 쪽하고 거래소 측이 합의해 놓은 일정량이 유통이 되는 거고, 그런 경우가 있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거죠. 제가 처음에는 애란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애란 코인을 샀어. 근데 보다 보니 알고 보니 쌍둥이네. 그래서 딴 분 코인을 사는 게 나아요. 애란님 코인이 아니라 에리 코인을 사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서 마음이 바뀐 거죠. 그러면 본인 코인은 정리하고 제가 빼야 되잖아요. 근데 새로운 우리 감독께서 본인이 볼 때는 애란님이 더 낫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laughs> 애란 코인을 떠넘기고 저쪽으로 떠넘기고 새로 에리 코인을 제가 받아야 되니까 그렇게 변화를 할 수 있도록 서로 거래하는 걸 합의해 놓은 거를 뭐 보통 IOU라고 부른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네. 음. 아, 네.
네.
맞아요. 제가 쌍둥이입니다.
네. 쌍둥이의 비밀을 제가 밝혀드렸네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아, 그렇게 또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세 번째로 사이드 체인입니다.
네.
각기 다른 블록체인에 존재하는 자산 간의 상호 거래를 가능케 하는 기술로 예를 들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도 비트코인 거래가 가능하다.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보완하면서 사용 범위를 확장할 수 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그 거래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사이드 체인은 보통 저희가 블록체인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블록체인은 아까 블록이 체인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그거를 보통 이제 메인 체인이라고 부르고요. 이 메인 체인은 원래 정해져 있는 어떤 이더리움이라 그러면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서 이더리움을 가지고만 거래할 수 있도록 돼 있는 거죠.
아, 네네.
근데 이더리움 생태계가 이렇게 있는데 마찬가지로 역시 아까 쌍둥이시니까 에라님이 있고 에리님이 있는데 두 분이 뭔가 연결해서 같이 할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려면 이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는 서로 호환될 수 있는 어떤 그 네트워크가 필요한 거죠.
음.
그 네트워크를 보통 이제 사이드 체인이라고 부르면서 만들어 놓은 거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게 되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원래 이더리움만 거래할 수 있는 건데 비트코인은 이더리움과 다른 거잖아요.
어. 음. 네.
예, 근데 비트코인도 거래할 수 있게 된다거나 이런 개념들이 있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확장한 개념으로 이 블록체인과 블록체인을 다 연결하는 뭐 interchain이라는 개념으로 블록체인 생태계를 더 크게 만들려고 하는 시도도 있습니다.
네네. 음. 음. 어.
그래서 간단히는 사이드 체인은 원래 원류에서 연결된 뭐 새로운 그 호환성이 높아진 어떤 호환성이나 기능성을 높인 뭐 체인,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상호 거래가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라고 또 하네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에라님이 나는 비트코인이 좋을 것 같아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더리움 생태계나 뭐 아이콘 생태계, 이오스 생태계 이런 데랑 호환이 될 수 있도록 해주면 뭐 그 호환이 될수록 더 많은 서비스나 이런 사용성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 전체 생태계에서는 되게 좋은 일이거든요.
기술 내지. 네네네.
그래서 사이드 체인에 대한 관심도.
그럼 비트코인 회사들이 현재 뭐 사이드체인 기술을 많이 사용하고 있나요?
네, 그런 기술들이 확장성이 높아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기술을 이제 지원하거나 새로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도 서로 많이 고민도 같이 하고, 예, 협의도 같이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어, 공유하고 있구나. 아, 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세계 키워드 꼭 기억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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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